요즘 내가 자꾸 끌리는 현실, 계속 반복되는 감정이나 상황이 있다면 그건 단순히 운이 나빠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생각해봐요. 당신이 지금 짊어지고 있는 이 짐은 억울하고 불공평하더라도 당신의 무의식이 익숙하다고 느낀 감정에서 시작된 거예요. 나는 왜 늘 이런 상황을 끌어오지? 그 질문의 답은 당신의 패러다임과 주파수에 있어요. 패러다임은 세상을 해석하는 틀, 주파수는 당신이 자주 느끼는 감정의 에너지. 이 둘이 만나서 당신이 끌어당기는 현실을 만듭니다. 예를 들어 나는 피해자야 라는 틀에 두려움이나 분노 같은 감정을 자주 느낀다면 당신의 삶엔 늘 억울한 상황이 반복돼요. 그게 무의식엔 익숙한 상태가 되어버린 거죠. 생각을 바꾸는 것만으론 부족합니다. 감정을 다루고 무의식을 훈련해야 해요. 그게 바로 마음 공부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지금 당신이 어떤 감정을 자주 느끼고 있는지, 그 감정이 어떤 현실을 끌어오고 있는지 한번 진지하게 돌아보세요. 패러다임을 의심하고 주파수를 바꾸면 당신의 짐도 미래도 바뀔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의 전체 버전은 소소마인드 채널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